어, 조명공학박사 이장원입니다. 오늘은 제가 옷을 양복을 안 입고 또 산뜻하게 어, 봄이고 해서 어, 산뜻하게 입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다크호스 칠십이 와트 삼천이백 케이 LED bar하고 그 다음에 칠십이 와트 알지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보시면 제가 이제 쭉 줄이겠습니다. 그래서 칠십이 와트인데 알지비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R, 그죠? 레드입니다. Red. Red, red. 이건 사십오 도 degree입니다. 사십오 도. 그 다음에, 자, 뭐죠 이게? 그린이죠? 그린. 그린. 그죠? 그 다음에 블루입니다. 블루. 블루. 이렇게 세 가지가 섞으면, 세 가지 섞으면 화이트가 되죠. 그 대신 되게 찬 색깔의 화이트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칼라 연출하거나 LED bar로 했을 때 쓴 거고요. 요거는 경관 조명에도 쓸 수 있도록 이렇게 전부 방수가 돼 있고요. 실내에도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야외에서도 쓸 수 있고 경관에도 쓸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놓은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이제 이렇게 요거는 삼천이백 엘이디의 칩만 바꾼 거죠. 칠십이 와트고요. 사십오 도고 삼천이백 케이입니다. 그래서 연색성은 구십 정도가 나오고요. 그래서 굉장히 밝죠. 그래서 이런 거는 이제 넓게 확산되거나 이런 LED bar로 전체적으로 조명을 한다든가 이렇게 썼을 때에 쓴 겁니다. 그래서 요게 만약에 소극장 같은 경우에도 일반도 할로겐 쓰지 않고 LED bar로 쭉 그냥 객석 등을 이 LED bar로 써서 디밍 연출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다크호스 칠십이 와트에 대한 삼천이백 케이와 알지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